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대학에 가면은, 예, 대학 입시가 거의 끝났죠. 대학에 가면은 어, 무슨 학과, 무슨 학과 이렇게 있죠. 즉 전공 과목이 있는 겁니다. 어떤 학과를 가든지 일 학년 때에는 그 과목의 개론을 배웁니다. 철학과에 가면 철학 개론, 경제학과에 가면 경제 개론, 법학과에 가면 뭐 법학 개론 이런 걸 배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이 학년 때부터 각론으로 들어가서 전공 과목들을 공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기 시작하신 예수님은 이제 산상설교를 통해서 하느님 나라의 개괄적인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이렇게 시작한 말씀은 오늘은 하느님 나라를 얻기를 원한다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금과 빛이 되는 이것은 하느님 나라는 혼자 잘 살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죠.
소금, 혼자 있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빛, 빈 방에 불 켜놓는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있을 때 불을 켜놓는 것이고, 소금은 어디에 들어가야지 제맛을 내든가 뭐 썩지 않게 하든가 그런 거죠. 그래서 혼자 잘 살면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과 함께 가는 것. 하느님 나라의 중요한 모습 중에 하나는 바로 공동체입니다. 나 혼자만의 훌륭한 삶이 아니라 이웃과 함께 그 이웃 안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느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아담을 만들고 혼자 있는 것이 보기 안 좋아서 함께 일을 거들고 함께 있을 짝을 만들어 주었다. 즉 하와를 만들 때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도 내 이름으로 둘이나 셋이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함께 있겠다. 혼자 기도하는 곳에는 안, 안, 안 있으려나? 응? 혼자 기도해도 있어요. 근데 둘이나 셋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으면 더 좋아하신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공동체는 하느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길에서 가장 중요한 모습이에요. 그저 단순히 뭐 둘이나 셋이 함께 모여가지고 함께 모여 있으면 공동체가 아니에요. 서로 서로에게 소금이 되고 서로 서로에게 빛이 될 때 그때 공동체, 둘이나 셋이 모여서 어? 제가 얘기했죠. 밥 먹으러 가족이 가가지고 모두 네 명이 다 핸드폰만 보고 있고 음식 나올 때까지 음식 나와도 핸드폰 보면서 밥을 먹고, 이게 무슨 가족 식사야? 핸드폰 식사지. 핸드폰은 주머니에 넣고.
빛이 누군가에게 소금이 되고 누군가에게 빛이 될 때 의미가 있는 거지. 혼자 있으면은 캄캄한 방에, 빈 방에다가 불빛 안 켜놔요. 촛불 안 켜놔. 불나 잘못하면. 그리고 창고에 있는 소금은 아무 의미도 없어요. 응? 창고에 있는 소금. 그 창고에 있는 소금이 음식 식탁으로 조리할 때 들어와야 되는 거고 절여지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소금이 되고 그런 빛이 된다면 너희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하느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복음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하느님의 찬양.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어떤 착한 아이를 보면, 인사성 바르고 이런 아이를 보면은, 지나가는 사람이 그렇게 꼬박꼬박 인사하고 이런 아이를 보면은 네 집 아들인데 저렇게 잘 컸어? 이렇게 얘기해요. 아버지, 어머니가 누구야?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를 보면서 정말 훌륭한 아버지, 어머니구나. 애를 참 잘 키웠네. 우리의 삶을 보고 우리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느님을 찬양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응? 하느님 믿으니까 저런가 봐. 하느님 믿고 하느님 때문에 저렇게 바뀌어가고 있나 봐, 사람들이. 행실을 보고 찬양을 하는 거죠. 이렇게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사도 바오로는 코린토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다른 것이 아니다. 다른 것이 이것을 우리를, 우리의 모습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십자가의 예수님 안에 빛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예수님 안에 소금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신, 우리를 위해서 빛과 소금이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지식을 이야기하며 빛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내가 세상의 소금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우리가 가진, 바오로 사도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 지혜를 가지고 이 너희들을 가르친 게 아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빛이고 소금이, 여기에 자비와 사랑이 있고 하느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길이 이 십자 고상에 있는 것입니다. 어떤 훌륭한 지식도 큰 권력도 십자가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오직 십자가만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순간에도, 여러분들한테 가서 두렵고 떨리는 순간에도 십자가만을 생각하면서 이겨낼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하느님 나라를 얻는 길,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길, 이웃에게 자비와 사랑을 실천하는 길, 어디에서 찾는가 하면 바로 십자가의 예수님에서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고통받고 있는 십자 고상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배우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입니다.